나가 신경하시겠습니다. 태연이 앉아. 태연이 앉아. 누가 열심히 만들리나 선생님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수원교회 유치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찬양하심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다른 사람과 달라도 난 소중해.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 닮아 난 소중해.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충성하며 살아갈래요. 비교하지 않아요. 만드신 대로 주신 그대로 서로 세워주며 살아갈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 내 모습 내 은사 하며 살아갈래요.
다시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에 살아계시다가
네.
우리 기도하자. 태연아, 얼른아, 우리 기도하자.
기도하자.
아, 민기야, 기도하자.
이 시간에는 박정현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 모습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시간 장난치고 싶은 마음, 막 움직이고 싶은 마음 주님께서 잡아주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귀에 쏙쏙 그 마음에 새겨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늘 우리 친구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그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가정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들의 가정에서 정말 훌륭하게 양육되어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음, 그랬습니다.
진짜 잘했다.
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누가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누가복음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입니다. 전도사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네.
오늘은 요한이 회개하라고 외쳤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기도하는 거예요? 네?
헤롯이 유대 땅을 다스리던 때 사가랴 할아버지와 엘리사벳 할머니는 사랑하는 부부였어요.
잘 들어봐. 선생님.
둘은 이렇게 나이가 많았지만 아직 아기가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가랴 앞에, 사가랴 앞에 천사가 나타나 어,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사가랴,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거예요. 아기를 낳으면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세요. 요한은 많은 사람의 기쁨이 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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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옷 등에 붙일 거예요.
예수님이 하실 일을 준비할 거예요. 천사의 말대로 얼마 뒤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았어요. 사가랴라는 아이에게 요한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타보도 네.
사가랴는 요한의 탄생을 기뻐하며 축복하러 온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를 말해주었어요. 이 아기는 자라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할 왕이신 예수님의 길을 미리 준비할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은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이 하실 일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요한은 자라가면서 점점 마음이 강해졌어요. 또한 들에 나가 살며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준비되어 갔어요. 마침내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자 요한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회개하세요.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죄를 깨닫고 죄에서 돌아서라는 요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요한의 말대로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고 싶어졌어요.
그냥 집에
그래서 많은 사람이 요한을 찾아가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안
요한은 죄를 회개하러 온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그냥
세례는 죄를 씻음 받았음을 나타내는 표시예요.
요한에게 가서 회개하고 세례받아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은 새롭게 살고 싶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고 싶었어요. 사람들은 요한에게 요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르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자 요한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모습이 옷이 두 벌 있는 사람은 옷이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세요. 어떤 것인지 알려주었어요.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은 배고픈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요한은 남의 것을 함부로 빼앗지 말고 남을 속이지 말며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라고 말해 주었어요. 사람들은 모든 죄에서 돌아서서 요한이 가르쳐준 대로 바르게 살아가기로 결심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고 회개하지 않으면 계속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아주 슬퍼하시, 슬퍼하고 싫어하시는 모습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를 지으며 살 때가 있어요. 다 내 거야 라고 욕심 부릴 때도 있어요. 다 미워라며 동생이나 친구를 미워하기도 해요. 내가 안 그랬어요 라고 거짓말하며 잘못을 숨기려 할 때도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죄에서 돌아서서 바르게 살라는 하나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며 내 마음과 행동을 죄에서 돌이켜야 해요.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용서를 구해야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며 바르게 살아가야 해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오늘 배운 말씀을 꼭 기억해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어, 우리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열심히 들었습니다. 이 말씀 듣고 우리 친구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저질렀을 때 하나님을 찾으며 죄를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네, 헌금 시간입니다. 준비한 예물 함께 드리면서 헌금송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빨리 저 헌금방에
아까 거울을 그래서
음, 아,
우리 있어요?
몰라.
황금성 대박이다.
선생님 이거 누가 붙였어요?
인디.
이거 먹어도 돼요, 다?
그거 내 거야.
야, 넘어질 것 같은데.
먹어요.
너 받았잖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먹어요. 저기요.
응.
저 먹고 싶어요. 맛있어요.
지금 예배 중이잖아.
오.
주님께 그러면 치킨 좀 치킨 좀 해요. 아니, 제가 내려갈게요. 재밌다. 손에 도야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야, 우리 손을 뭐요?
기도하겠습니다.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 친구들이 작지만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 귀한 예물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잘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광고 시간입니다. 어, 수원교회 유치부 친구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이부 활동은 공부 활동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온라인 예배, 현장 예배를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추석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기도문송으로 수원교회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불가! 불가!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잠깐만 뭐지?
이제
이제 거. 이거는요?
이번
나. 선생님, 남자 선생님 어디 가셨어요?
화장실 가시 이미
끝났어요? 야, 이거 뭐가 대영이 언니 거. 아니요, 언니 거. 선생님 빨리 먹으세요.
음.
저 먹고 싶어요. 예배 끝나지 않았어요?
아, 네.
아, 그냥 빨리 먹으세요. 저 먹고 싶잖아요. 나 선생님 이제 먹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뭐요? 선생님 안 먹은다고요?